Today 검색어 2위는 비 의자춤입니다. 오늘 또 한 번 같은 검색어로 비에 대한 누리꾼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9일 예고됐던 비의 의자춤이 드디어 공개된 것인데요. 10일 오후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열린 2008 골든디스크 시상식에서 본상을 수상한 비가 축하 무대에서 신곡 11 데이즈와 함께 의자춤을 선보였습니다. 이날 퍼포먼스는 바퀴가 달린 의자 3개에 비와 함께 남자 댄서 2명이 추가로 등장해 의자를 이동시키며 파격적인 동작을 보여줬는데요. 또 유혹하는 역할을 맡은 여성 댄서 3명의 동작으로 섹시함을 더해 지금까지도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편 골든디스크 대상은 동방신기가 차지했고 올해 음반 판매량 각 2, 3위를 차지한 빅뱅과 서태지는 아쉽게 개인 사유로 시상식에 불참해 수상자에서 제외됐습니다. 뭐든 주인을 잘 만나야 빛을 발하는 법인데 그냥 바퀴 달린 멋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사무실 의자가 비가 앉음으로써 모던 유니크 시크한 디자인 Chair로 확 바뀌어 보이던데요. 역시 기대한 마음이 전혀 아깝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허나 이번 시상식을 보면서 뭔가 모자라다는 생각들을 하셨을 텐데 그쵸? 빅뱅, 효리, 태진님이 수상자에도 없었고 무대에도 보이지가 않았죠. 불참은 곧 무관이라는 식의 주최 측의 수상자 선정이 오히려 공정성과 시상식의 권위를 흔들어버린 게 아닌가 하는 찜찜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